자, 오늘은 유방암과 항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제가 이제 만난 환자분들 중에 이 항암 치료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갖고 나 죽어도 항암 안 할 거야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카페 얘기를 많이 해요. 암 카페에 가면은 막 이거 항암 치료받고 오히려 더 나빠지거나 뭐 재발하거나 이런 환자들이 너무 많다. 나 항암 안 할 거다. 고생만 엄청나게 하시는데 별로 결과 좋지 않아요. 그러길래 유방암은 되게 완치율이 높거든요. 그리고 완치된 환자분들은 카페 활동 안 해요. 카페에다가 글을 그렇게 안 올려요. 그리고 어, 물론 이제 우리가 암 치료가 항상 백 퍼센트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아무리 결과 좋더라도 완치율이 구십 몇 프로 하더라도 소수의 한 오 퍼센트만 십 퍼센트 뭐 그 정도는 뭐 이렇게 예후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예후가 안 좋은 분들 굉장히 소수 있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카페에서 활동을 다 계속 하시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정보가 굉장히 편향돼서 카페를 열심히 글을 읽다 보면은 아, 유방암 이거 항암했다가는 뭐 고생만 엄청나게 하고 이거 뭐 결과 안 좋아 뭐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페에 있는 정보는 좀 굉장히 편향돼 있다. 어, 모집단이 굉장히 편향돼 있다. 그렇게 좀 감안하고 이제 보셔야 됩니다. 이제 유방암과 항암은 굉장히 이제 의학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유방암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 이제 바깥에 좀 돌출돼 있고 접근이 쉽기 때문에 유방암에 대한 그 수술의 역사는 굉장히 길어요. 한 이십 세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유방암에 대해서 수술을 했고요. 그때 유방암은 이제 다른 뭐 위 대장암과 비슷하게 좀 과격하게 수술을 하는 게 원칙이었어요. 그래서 대흉근까지, 소흉근까지, 가슴 근육, 근육까지 다 절제하는 과격한 수술을 했고, 또 이 암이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어, 암이 림프절을 따라 퍼진다라는 어떤 상식 때문에 이 겨드랑이 림프절을 다 도려내고, 근데 좀 그때 당시에 수술을 외과 의사들이 어떤 외과 수술 만능주의였어요. 굉장히 과격하게 수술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뭐 목 주변, 뭐 등 뒤쪽 림프절을 갖다가 정말로 막 과격하게 정말 갈고 닦은 어떤 정말로 이제 그 정열을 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쫙 다 그러고 나면 환자들이 팔도 못 써요. 쪼그라붙은 가슴, 움직이지 못하는 팔, 축 처진 어깨, 정말로 그 유방암 환자분들이 마치 어떤 격렬한 전투를 치르고 나서 뭐 장애입을 입은 병사들처럼 어 굉장히 이제 장애를 갖고 이제 쪼그라든 어떤 그런 삶을 살게 되었었는데요. 근데 좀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의구심이 든 거예요. 어, 이게 이렇게 막 무식하게 수술을 한 거랑 뭐 이렇게 좀 약소하게 한 거랑 아, 이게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 하는 의구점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십 세기 중반 이후로 이제 항암 약물들이 막 좋은 약들이 이제 점점 점점 개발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 알게 된 거야. 우리가 흔히 보이는 이제 위암, 대장암 같은 경우는 이 전이되는 패턴이 주변으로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쭉쭉쭉 전이되면서 쭉 퍼져나가는 건데, 유방암은 전이 재발이 그렇게 주변으로 공격적으로 쫙쫙 퍼지는 게 아니라 뭔가 전신에서 살 올라오는 것 같다. 그래서 유방암 별명이 어, systemic cancer라고 전신암이란 별명을 갖게 돼요. 그러면 이 암은 음, 별명이 전신암이야. 전신에서 뭔가 쭉 올라오는 것 같아. 재발이 될 땐, 전이가 될 땐. 그러면 이 원발 부위를 갖다가 이렇게 과격하게 수술하는 게 큰 의미가 없지 않나? 오히려 이제 그런 전신 치료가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항암제, 그 다음에 항호르몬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쓰이기 시작을 했고, 어, 실제 해보니까 이제 이 약물 치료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팔십 년대 한 후반, 이십, 그 다음에 구십 년대 한 중반까지 장시간 동안 유방을 갖다가 좀 보존적인 이제 수술을 좀 최소화하는 그룹이랑 기존의 어떤 유방을 전절제하는 어떤 그룹을 비교해 보니까, 야, 이게 결국에는 아, 이게 약물 치료가 중요했구나. 수술은 이렇게 최소한으로 하나 크게 하나, 아, 결과가 똑같더라. 그래서 유방암은 어, 물론 수술도 필수지만 이제 그 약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약물 치료에는 이제 기본적인 어떤 세포독성 항암도 있고요. 또는 표적 치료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호르몬 계통 치료제가 있어요. 만약에 그냥 암이 굉장히 이제 크기가 작고 이제 조직검사 결과 좋으면은 그냥 수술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이제 림프절도 가 있고 좀 크기가 조금 크고 뭐 이러면은 이제 항암을 꼭 이제 하게 되는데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암을 꼭 하세요. 수많은 어떤 임상 논문을 바탕으로 정교하게 짜진 프로토콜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일 차 약으로 뭘 쓰고 이게 안 되면 이 차 약 뭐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거는 그냥 뭐 기계로 정해져요. 뭐 의사가 주관적으로 이렇게 딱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이 데이터에 따라서 항암을 할지 말지 하면 어떤 걸 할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항암을 해야 될 상황이다. 그럼 꼭 항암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유방암은 그렇게 전신치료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어, 더 중요한 게 이제 항암제에 대한 반응이 암마다 다 달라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담도암이다, 췌장암이다, 뭐 이런 경우는 근데 솔직히 의사들끼리 하는 얘기는 야, 이거 뭐 쓸 약이 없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항암제를 다 쓸 수는 있지만 그게 환자분들의 어떤 수명을 늘려주는 게 얼마나 늘려줄 수 있을까? 이제 장기 생존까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유방암은 이 항암제를 썼을 때, 어, 굉장히 반응이 좋은 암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항암제가 이제 환자분과 궁합이 잘 맞으면 이렇게 수술하면서 항암을 썼다 그러면은 완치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제 항암제는 꼭 쓰라고 권하고 싶어요. 물론 이제 항암제도 뭐 이렇게 주구장창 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한 몇 달 쓰고 딱 검사해서 괜찮아요. 그럼 이제 경과 쭉 보다가 오 년 지나면 아, 완치됐어요. 짝짝짝 이렇게 하고 지나갑니다. 항암제는 유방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결과도 좋다. 그러니까 어, 어디 인터넷에서 이렇게 조금 굉장히 편향된 어떤 모집단을 통해서 생성되는 그런 좀 편향된 그런 의견에 좀 휩쓸리지 말고 꼭 항암제가 중요하니까 꼭 쓰라고 꼭.